자, 이제 한번 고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고흐가 내 고흐보다 좋아. 이 고흐가 내 고흐보다 좋은데? 더블 고흐 써볼까? 더블 고흐? 고흐흐흑 써볼까? 고흐흐흑? 고흐흐흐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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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흐흐흑? 뭐니 이건? HP가 0이 됐으니 4턴 후에 즉사하는 상태를 부여한다고? 미쳤어? 일단은 얘 요거 한번 스턴 먹여주고 퀵퀵퀵 퀵퀵퀵 한번 가?
お日様のように。うね
아, 딜이 왜 이렇게 약하냐?
り重ねて
야, 딜이 왜 이렇게 약하냐? 얘네들은 뭐 무시해도 될 것 같고. 아, 퀵, 아, 오케이.
下法に。
더블고는 조금 개인적으로 취향은 아니네요. 저는 이제 한 딜러한테 뭔가를 몰아주는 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두 개가 떠버리니까 살짝 벙찌네. 엥? 딜 뭐냐? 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아, 얘 80렙이구나. 지금 봤네. 내 고우만 쓸 걸 그랬네. 아, 이거 스킬작이랑 보그랩에 너무 현혹됐어. 죽겠고. 아츠로 다시 MP 채워. 스턴 걸려. 스턴 걸린다. 스턴 짜라락 걸린다. 봐봐요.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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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안 걸리냐? 오케이, 나이스. 걸렸고. 이건 뭐야? 사망시 아츠카드. 아, 그래, 너는 안 죽일 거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 덜덜덜 마. 자, 이번에야말로 진짜 순서를 제대로 쓰면 되겠죠? 뒤에다가 공뻥 쓰고 다 가져와. 다 가져와. 그리고 MP 채우기. 요거지, 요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래, 아버퀵. 이번엔 딜 되겠지? 이번엔 크리종 접제 꽤 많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 와. 와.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딜? 엥? 커치 뭐냐? 방어 강화 상태 이제 뭐냐? 야, 너무 좋아요. 이게 고흐가 이렇게 고흐를 많이 쓰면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너 거치 몇 개야? 3에 퀵, 퀵, 퀵.
書きます。あ、嬉しい。
퀵. 다시 한번 퀵. 그리고 다시 한번 퀵. 죽어.
貴様のように。
어차피 너는 아무것도 못해 이번 판. 다시 일단 반각 한번 써주고, 얘는 이제 더 퀵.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내 생각에 이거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아치 얘한테 주고 이거 내 생각에 끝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보십시오. 완벽한 딜 계산 잘 보세요. 그리고 반각 주고, 반각 주고, 그리고 퀵이 누구야? 퀵이 너지.
どれにしよ
공뻥 썼지? 공뻥 안 썼네? 퀵.
う。嬉 しい。
아, 끝났다. 이거 끝났다. 얘 죽고, 그리고 얘 죽고, 그리고 나머지 얘도 죽고.
됐다. 고우 좋냐고요? 일단 쓰는 건 진짜 재밌어요.
されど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쓰는 거 자체는 재밌어. 괜찮은 것 같은데? 좋을 것 같은데 나는. 좋은 것 같아 이 정도면. 얘가 약간 그런 식의 딜러입니다. 크리 중첩을 쌓아서 크리딜을 올리고 그다음에 그 크리딜로 잡는 그런 재밌는 서번트예요. 좋아, 이제 어차피 얘네 둘은 굳이 안 때려도 되는 애들이니까 놔두고.
어림없는 소리.
타겟 집중이네? 잠깐만, 그것 좀 볼까? 매턴 확률로 스턴. 얘가 있으면 턴 종료 시 HP 회복, 포리너 damage up, critical 발생률 up. 까딱 잘못했다간 죽어버릴 수도 있겠네. 그러면 방법이 있지. 돌연사를 당하지 않기 위해 대속정방어 2stack을 쌓아줍시다. 대속정방어 2stack입니다. 란도와베로. 아! 와, 이게 안 죽어? 스턴 너까지? 오케이. 이제 안전하게 때릴 수 있죠. 혹시 모르니까 버하고 퀵. 죽겠지, 이 정도는?
ささやかな。
아. 그리고 퀵으로 댕댕이 바로 컷. 나이스. 좋아요. 하지만 넌 스턴에 걸렸잖아. 어떡할 건데. 스턴 걸린 너가 할 수 있는 게 뭔데. 혹시 모르니까 스턴 한번 다시 걸어주고, 요거에 공뻥도 써주고, 차지까지 써줍시다.
書かなけれ ば書き嬉しい。
보, 퀵, 아. 보퀴가. 다시 한번 recharge하자. 생각보다 고우가 데미지를 되게 안 입죠?
お日様のように。
아우, 딜 좋아. 아, 소금률도 좋아. 이제 고우가 이제 고우랜다. 이제 XX밥이 화나서 고우 죽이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떡하지? 대숙정 방어가 있는데. 그리고 어떡하지? 이렇게 무적도 있는데. 공뻥 쓰고. 뒤에 누구야, 뒤에. 뒤에 스카디지. 반각 줘. 퀵뻥은 별로 의미 없지만 혹시 모르니까 죽을 수도 있으니까 먼저 주고. 버스터.
なんだと書かなければ。
보구, 버스터. 죽나? 내 생각에는 죽을 것 같아.
って伝えれます。
자, 다시 크뻥 올려주고 마지막 버스터. 쿵. 쉽죠? 스카디 보고 쓸 필요 없었죠? 완벽한 딜 계산입니다. XX밥에게 고흐 단 한 대도 안 맞고 깼습니다. 대속정 방어로 막아버리고 스턴 걸어서 아무것도 못하게 해버리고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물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고흐가 좋냐고요? 지금 보셨죠? 이 정도의 성능 보여줍니다. 얘한테 아치뻥에 인류의 위협 특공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포리너가 인류의 위협이야. 그래서 쓰기가 좋습니다. 이거 빨리 지금 약체 무효하기 전에 바로 공포를 걸어버려야 돼요. 공포 걸어, 공포 걸어. 약체 무효를 줘봤자 공포를 걸어버린단다. 고우딜이 좋나요? 히미코딜이 좋나요? 평타딜은 고우딜이 훨씬 좋습니다. 고우가 크리뻥을 더 많이 쌓을 수 있어요. 안 돼! 시간을 되돌리는... 아, 늦었어. 씨. 시간 되돌리는 거 늦었어. 아, 개빡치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말아요. 왜냐하면 해발 보구에게는 약체 해제가 있으니까.
ありよ。
약체 해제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고우랑 히미코는 또 다른 매력이기 때문에 저는 둘 다 있으니까 둘 다 재밌네요. 공뻥 주고 인류의 위협 특공까지 줘버려. 그리고 아, 퀵, 퀵, 복귀 퀵.
嬉しい。
またの名をデステーレンナフト。お日様のように。
다행이다. 이거 특공 안 줬으면 위험했을지도.
送る言 葉はノーネイニーマ。
야발.
猫がいいよ。
아, 대속정 방어. 아, 수면 안 풀림. 대속정 방어 있어서.
目を背けないでね。
아, 수면 안 풀림. 대속정 방어 때문에. 아이고, 대속정 방어야. 아이고, 너희도 스턴이니? 제발. 고우 좀 때려주세요. 우리 고우 좀 때려주세요. 수면을 또 걸어주셨네요. 이거 잠깐만. 두뇌를 풀 가동해봐. 여기서 여기가 생사의 갈림길이야. 일단은 수아비한테 스턴 먹여. 그리고 오더 체인지에 너희 둘. 오더 체인지하고 딜 더 주기 위해서 반각 줘. 그리고 퀵벙도 줘. 그리고 차지 줘.
どうかな。
그리고 보구 아츠 퀵.
嬉しい。
보아 퀵. 보아 퀵 가자. 그 다음에 남은 딜을 전부 다 다른 애들끼리 분산으로 맞으면 돼.
書かなければ。
분산으로.
これってテーレナフト。
일단 딜 넣어.
大盤振る舞い。俊作ですが、どうぞ。
좋아. 일단 얘 스턴 걸렸네. 아, 얘가 스턴 걸리면 안 되는데. 오, 다행이다. 와, 미친. 아비게일도 스턴 걸렸어. 미친. 와, 이거는 여러분 이게 실력입니다. 이게 실력. 그럼 끝났지요? 공뻥 주고 가져온 다음에 거지 쓰고 차지하고 공뻥 주고 그리고 퀵 퀵 끝!
皆様書きます。
끝! 자, 이게 바로 지치력.
とって、テーレナフト。
한국어로 실력. 여러분 다 계산했어요. 다 계산한 겁니다. 운이 아니에요.
言葉は、メイ ニーマ。
얘네들이 공포에 걸릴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판에 고흐의 보구를 사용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찐따 녀석 다시 그게 걸려버렸구만. 대마력이나 여신의 신액으로 공포 못 막으면 그냥 못 움직이는 거야.
テーレ ナフ
너희는 아무 고토할 수가 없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이제 Gate of Sky에 크리티컬 위력을 올려주는 게 있으니까 요거까지 쓰고 마지막 끝!
嬉しい。
頭を垂れて感涙にむす。
예, 죽어버리렴.
大盤振る舞い。
아이고 스턴이 걸려버렸네. 다행이다. 스턴 걸려가서 게임 터질 뻔했는데 다행이다. 이겨서. 난 정말 운이 좋다니까. 얘네들은 뭐 양귀비를 바로 뚝 갚일까? 아니면 얘네부터 잡을까? 얘네는 뭐 죽을 때 기믹 없는 거 보니까 얘네부터 잡을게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대속정 좀 아끼고 이거는 이렇게 갑시다.
特別だ。
皆様書きます。
頭を垂れて。
유령들 각각 연소랑 화상이라고요.
誰のどの
감사합니다. 그럼 유령들부터 빨리 잡아야겠네요.
大盤振る舞い。
죽어. 아! 딜 왜 이렇게 약해?
限らう我が調べ。
안돼! 내 MP. 아 잠깐만, command 너무 잘 나왔어. quick quick quick.
書 きます。
퀵 퀵 퀵.
嬉しい。
얘가 그러면 얘가 화상을 걸었으니까 얘가 연소를 걸겠네.
塗って塗って。
어?
お花畑が。
딜 왜 이래? 딜 싫어요? 왜 이렇게 약해?
ノートメイ ン
미친 딜 왜 이렇게 약해? 버스터, 요거 버스터.
書かなければ書きます。
죽겠지? 14,000인데 그치? 죽지 죽지. 죽고 보고 버스터는 노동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제 보구네. 이제 보구네 얘가. 일단 스턴 한번 먹어. 얘 스턴이 달단다. 그리고 공뻥 쓰고
買いかぶりですよ。
차지 주고
こういうことも。
퀵뻥 쓰고
古きルーン。
요걸로 MP 채우고 그리고 보키킥.
嬉しい。
보키킥.
死と 生 を輝 いて落とすの。
공포 터질 수도 있고 다음 턴에 공포가 안 터지면 저에겐 킹속정 방어가 있죠?
トレンプレイ
죽나? 아, 딜 미친 너무 좋은데?
俊作ですが。
야,
影限る我が調べ。
응, 스턴 걸렸고 인류 특공도 안 썼는데 딜이 이렇게 좋네. 와, 뭐야. 버스터, 퀵,
圧倒します。
命令とな。
아츠.
書きます。
이러면 또 다음 턴에 또 보구겠죠? 아츠에 죽겠지?
大盤振る舞い。
와, 딜 너무 좋아.
粉に子が。
이건 진짜 죽을지도? 후열에 누가 있다? 스카디가 있다. 스카디가 있으면 뭐다? 퀵뻥을 다시 주고 반깍세 공뻥 줘버리고 대속정, 고보구, 퀵, 끝!
書かなければ嬉しい。
여러분 이거 끝납니다. 이건 난 끝난다. 이거 끝난다고 본다. 자, 다시 크리뻥 중첩시켜주고 공뻥도 주고.
死と生を超えるて、ステーレナ。
자, 끝!
お日様のように。
어때요?
ブルー、いかつ砕け散ることは。
정말 쉽죠? 양귀비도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걸 참고로 알아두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고흐 무려 이벤트 예장이 풀돌이 아닙니다. 노돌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딜을 보여주고 있어요.